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선하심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42장 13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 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엔게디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새롭게 지어질 성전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성전 옆에 있는 제사장의 방에 대해서 묘사하십니다. 이 부속 건물은 이 성전 주변에 둘러 있는데 이 성전 본관에서 나와 성전 안뜰로 나서면 북쪽과 남쪽에 총 3층으로 구성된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의 방들은요, 제사장들이 사용하던 방이에요. 이 제사장들은요, 이곳에서 거룩한 제사장 복장을 갈아입기도 했고 드려진 예물을 보관하고 관리하고 예물을 먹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 방들은요, 이 제사장들의 개인적인 기도 처소로도 활용되기도 했는데 이 주야로 성전을 떠나지 않고 경건에 힘썼던 제사장들에게 편의를 제공하는 공간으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공간은요, 제사장 개인의 공간으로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 방들은요, 이 제사장들의 제사 업무에 필요한 일들을 준비하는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이 공간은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이기 때문에 이 방에 있을 때는요, 반드시 거룩한 예복을 입어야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항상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업무와 관련해 준비하거나 대기 상태로 있어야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요, 밖으로 나갈 때 반드시 거룩한 예복을 벗어야 했습니다. 이건요, 그들의 구별된 직무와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중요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성전에 부속된 건물인 제사장의 방에서조차 거룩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하는 그 개인의 경건한 열정이 담겨 있어야 됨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요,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영적인 교훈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이후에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거룩한 제사장 신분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란 겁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는 이렇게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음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는요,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택한 백성이 되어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보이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는 어떠한 일을 행하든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해요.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본 제사장들의 구별된 삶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 제사장으로서 구별된 모습과 섬김의 태도를 갖춰야 됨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성전의 단순한 회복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성전에서 예배드리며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들과 행함들이 변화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변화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성전이 온전히 회복되는 곳에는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과 규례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이 또 그것도 같이 포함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온전한 영적인 회복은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온전하게 변화할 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나는 얼마나 영적인 제사장으로서 합당한 구별된 삶을 살고 있었는지 우리가 돌이켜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매 순간마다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삶의 목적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를 살펴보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인생의 방향을 설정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어지는 내용은요, 성전 외곽을 둘러싼 이 담장에 대한 이 측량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천사는 에스겔 데리고 성전 밖으로 가서 성전 주변들을 측량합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길이를 재고 그 길이는 모두 250m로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성전 사방으로 담이 있고 그 담의 길이가 사방으로 각각 250m인데 그 담은 거룩한 성소와 일반 지역을 구별하는 경계라고 알려줍니다. 이 치수는요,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정방향을 이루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이 거하실 처소를 매우 세밀하고 짜임있게 마련하셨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계획하고 추진하실 때 치밀하고 틈이 없게 일하시는 것을 상징하는 거죠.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처럼 치밀하고 틈이 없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분, 바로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 이 거룩한 생활과 세속적인 삶이 구분되어야 됨을 상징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영적 제사장으로서 항상 거룩한 믿음의 예복을 입고 정결하고 거룩한 생활에 힘쓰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로 살아가야 됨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이 모든 것이 더 많은 복을 받기 위한 행위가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연하게 변화한 모습으로 드러나는 삶이어야지만 합니다. 내 목적을 위한, 내 소원풀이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성도된 자로서 거룩한 삶으로 드러나야 하는 겁니다. 구별된 삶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삶의 목적이 내 안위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한 삶 그 자체인가? 여러분, 바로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 하나님을 위한 기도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도 복된 삶을 살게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된 복 위에서 살아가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시키길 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회복은 완전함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움이 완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위해서 온전히 쓰임받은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복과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길 원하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